안녕하십니까, 김상현입니다. 저희 국대 떡볶이가 떡볶이를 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직 전 매장에 적용 중인 거는 아니고요. 순차적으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워낙 파격이라 놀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좋아해 주시는 분들도 많고요. 원래 떡볶이 시세는 일 인분에 삼천 원입니다. 그러니까 이천 원이 더 싼 것이죠. 삼천 원이면은 국대떡볶이에서 삼 인분을 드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희 국대떡볶이도 그렇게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정확히는 이천구백 원에 팔고 있었는데요. 이렇게 저희가 떡볶이를 천 원에 판매하는 것을 기획하고 순차적으로 전 매장을 대상으로 적용하고 있는데, 공통적으로 질문해 주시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떡볶이 천 원에 팔면 점주님들만 힘들고 남는 거 없는 거 아니냐는 질문이었습니다. 저희 국대떡볶이는 지난 십일 년간 운영을 해오면서 가맹점에 대한 물류비를 단 한 번도 인상한 적이 없습니다. 소비자 가격은 꾸준히 올랐습니다. 중간에 물류회사가 바뀌면서 운송비가 올라가면서 물류비가 일부 오른 것을 제외하고는 본사 마진 개선을 위한 물류비 인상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저희가 떡볶이 천 원 가격 인하를 기획하면서 떡볶이 소스 가격을 가맹점에 공급하는 가격을 반값으로 인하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시행 전에 일부 매장을 테스트하였습니다. 테스트한 매장에서는 매출이 백이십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두 배 이상 오른 것이죠. 그리고 이익금 역시 두 배 정도 상승하였습니다. 물론 본사도 소스를 반값으로 공급하는 만큼 떡볶이가 많이 팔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두 배 이상으로 팔려야 됩니다. 그 목표 역시 달성이 되었습니다. 저희 점주님들 중에서 많은 분들은 좋아해 주시고 감사해 주십니다. 초기 일부 매장들은 제가 직접 방문해서 이 기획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고, 그 다음으로 제가 직원들에게 교육해서 저희 슈퍼바이저 직원들이 매장을 일일이 방문해서 이 기획에 대한 데이터도 보여드리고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빨리 적용을 희망하시는 점주님들을 우선순위로 하여서 순차적으로 적용 중에 있습니다. 매장이 바빠지고 이익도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손님들의 반응이 너무나 좋습니다. 그런 손님들의 반응에 점주님들도 너무나 좋아하십니다. 저도 떡볶이 천 원 가격에 기뻐하시는 손님들을 보면 정말로 기쁩니다. 항상 최고의 만족을 드리는 국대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